네, 안녕하세요. 자, 십이월 사일 수요일 날, 자, 오늘의 알트는 아비트럼으로 선택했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의 아비트럼 선택도 예, 이더리움의 움직임과 함께 할 수 있는 예, 레이어 투의 중요한 요소이기도 하죠. 예, 아비트럼 차트 체크 들어가겠습니다. 자, 아비트럼의 차트에서의 주봉 차트의 움직임을 보면, 예, 국내 업비트에서는 지난 사월 달에 상장이 됐었죠. 사월 달, 삼월 달 말에 상장이 됐었네요. 그리고 이후의 움직임들이 이십사 년도 예, 삼월 달까지 상승이 만들어지고는 재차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후의 움직임을 보면, 예, 요때 만들어졌던 움직임이 또 우리가 또 분리해 보면은 상, 중, 하에서 속합니다. 왜냐하면 구간은 만들었는데, 구간에는 왔는데 종가를 아슬아슬하게 못 만들었어요. 종가 확보를 실패했다. 예, 종가 확보를 실패했기 때문에 이 종목도 결국은 여기 위에 올랐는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요소다. 여기를 종가를 확보하는지 여부를 우선적으로 살핀다 라는 관점으로 이해하시면서 아비트럼 차트를 살피시면 되고요. 그 움직임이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는 또 눌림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추가 상승 여부도 살펴볼 수 있겠죠. 예, 상, 상은 더 가겠다라고 이미 앞에서 만드는 종목이고, 예, 중은 가려고는 했는데 확정을 못 지은 거고, 하는 아예 그 길을 가지는 못한 거예요. 그래서 중과 하는 이십사 년도 삼월달 구간을 예, 확보하느냐 넘어서느냐 요 두 가지 포인트로 살피시면 나쁘지 않은 결과를 만드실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자, 그리고 현재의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주봉 차트에서는 아비트럼도 딱 오십이 평의 저항을 지금 두들기고 있습니다. 주봉의 오십이 평 위로 올라와야 되는데, 자, 여기 위로 올라서 결국은 여기 절반이었던 고점과 저점의 절반이었던 자리가 천구백육십오 원 정도 됩니다. 천구백육십오 원 위로 올라와서 지지를 받는지 여부를 중요하게 살피셔야 돼요. 이후에도 그래야지 자, 여기를 강하게 돌파하는지 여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고점을 돌파하는지 여부, 이때 고점이 이십사 년도 고점이 삼월달 고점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에서 자, 종가를 어디서 확보하느냐, 이때 종가는 일봉 차트, 주봉 차트, 월봉 차트 모두를 포함합니다. 그런 움직임이 예, 이어지는지 여부를 우린 지금 계속 체크하고 있는 겁니다. 주봉에서도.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까지의 차트의 움직임에서는 보면 한 번 더 오십이 평에 대한 지지 테스트를 할 가능성을 열어두고 보고 있다. 이게 이제 중장기적으로 얘기 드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봉 차트이기 때문에. 주봉 차트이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들로 이해하시면 돼요. 예, 저희들이 차트를 언급을 드리면서 예, 위로 올라가고 여기 조정이 나올 거다라고 얘기를 드리면 처음에 들으시면 다들 콧방귀 끼셔요. 설마 그까지나 어떻게 돼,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는 다 콧방귀를 끼면서 예, 차트를 보시면서 다 무시하는 경향들이 있는데 결국에는 뭐예요? 결국에는 왔다가요. 이 말은 그 기기를 확인 안 하면 다음 문이 안 열리는 거예요. 우리가 미로를 찾아가는데 뭐 이렇게 방문을 열어가는 데 있어서 다음 문을 열기 위한 열쇠가 지지 여부예요. 예, 그런 자리에 확인 과정들이 포함이 돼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이후의 움직임들은 그 이후에 살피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예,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거는 예, 너무 희망회로를 가지고 막 물론 이제 좀 중장기로 하시는 분들은 저점에 들어가는 분들이면은 이때 이번에 십일월 초에 들어갔으면 이분들은 그냥 안심하고 있어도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 있죠. 예, 이런 분들은 예, 항상 내가 지금 들어가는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에 대한 고민들을 잘 하셔야 돼요. 오르기 때문에 간다 이렇게 가시면 근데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잖아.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언제 팔고 언제 어디까지가 지지 테스트 영역이다라는 거를 인지를 하고 접근하셔야 돼요. 우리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얘기할 때 얘들이 아무 생각 없이 비트코인을 거금을 들여서 팍팍 사는 거 아닙니다. 예, 걔들은 평단 관리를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 평단 관리를 하면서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 평단 얘기는 뭐예요? 거기 아래로 안 내려올 수 있는 거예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까지는 예, 유지하려고 그들도 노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돈 많으면 뭐든지 다 할 것 같죠. 그런 거 없습니다. 세상에는 그런 거 없습니다. 예, 그렇게 보고 그렇게 차트를 시장을 이해하고 보시면 시장을 잘못 알고 계신 겁니다. 그들도 예, 우리로 치면 돈 천 원이 아깝고 만 원이 아깝고요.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거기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진 않겠지만은 아까운 심, 이 감정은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그들도 같은 사람이라는 걸 이해를 해야지, 아, 이 시장의 메커니즘들이 어떻게 돌아가고 그 안에 사람들의 심리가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자, 아실 수가 있어요. 네, 그게 돈의 흐름으로 계속 나타나고 있는 과정이니까 우리가 지금 제가 오십 평을 회복을 하고 나서는 어쨌든 저항을 확인하는 움직임들, 고점을 확인하는 움직임들이 먼저 나올 거고 그 뒤에 지지 여부도 잘 고려를 하셔야 돼요. 이게 중장기라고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다 까먹을 걸 알기 때문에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예, 오늘 영상을 보고 났지만, 예, 들긴 들었지만 시간 지나면 다 까먹을 거다. 예, 다 까먹을 거기 때문에, 예, 또 헷갈리실 겁니다. 예, 그래서 아이엠머니 시황 방송을 꾸준히 들어보시면 유튜브 영상들과 대화방에 와 계시면 저희들이 계속 환기시켜 드리는 거예요. 예, 이전에 했던 우리가 체크했던 체크 전략들은 이미 다 있는 상태고, 여기 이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리니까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예, 환기시키면서, 예, 점검을 다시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알트 영상을 내가 가지지 않았더라도 꾸준히 보시라라고 계속 얘기 드리는 거예요. 자, 일봉 차트로 보게 되면, 일봉 차트로 보게 되면 지금 현재 움직임들, 예, 여기도 보면 꼬리 길게 나왔죠. 오십 평 테스트까지 나왔습니다. 일봉 차트에서. 예, 예, 그런 걸 생각해야 돼요. 얘가 왜 여기까지 안 갔을까? 어제 그런 상황이면은 시장에서 다 던지는 사람이 있겠지만 누군가 산다는 얘기예요. 이 정도면은 산다. 그런 걸 판단하는 자리란 얘기예요. 예, 어제의 움직임에서는 어쨌든 중요한 테스트를 꼬리로 일단은 하고 지금 끌어올린 거예요. 근데 이게 원화만 이런 거예요. 달러 자산들은 이 움직임이 안 나왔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을, 예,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어쨌든 지금 현재 움직임들은, 예, 이, 이번 십일월 오일부터 나왔던 움직임들이 지금 추세를 타고 가고 있죠. 구입평의 지지를 유지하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과 구입평 사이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계속 추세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추세 상승을 이어가고 있고 이백이 평 위로 올라온 상태에서 지금 내일이나 모레 정도 되면 오십이 평하고 이백이 평에 골든 크로스가 나오겠죠. 이러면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겁니다. 상승 추세. 어, 말이 요렇게 돼 있다가 서로 위치를 바꾸는 거 아니냐. 그런 거 아니에요. 전혀 다른 상황입니다. 완전 다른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이걸 달리 설명할 방법이 없어서 저희 나름대로, 예, 요거를 이름을 이렇게 붙여본 거예요. 예, 추세 상승은 종가 기준으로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고 올라가면서 단기평 지지 테스트를 유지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승 패턴을 만드는 거는, 네, 추세 상승의 움직임을 보는 거고, 이 움직임이 이평선적으로도 유의미한 모습을 만든 상태에서 다시 움직임을 만들어가면 이거는 상승 추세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명확하게 다릅니다. 현재는 추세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과정이죠. 과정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 앞에서 얘기했듯이, 자, 여기 절반 천구백육십오 원 돌파 여부를 지속적으로 체크해야 됩니다. 결국 여기 위로 올라야지, 자, 이십일, 사년도 삼월달 고점 구간에 대한 종가 확보든 구간 돌파든 뭐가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 그게 결정되는 자리가 천구백육십오 원이란 얘기입니다.
여기 위로 올라서 지지를 받고 올라갈지, 여기서 저항을 받고 한번 테스트를 하고 갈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요 움직임이 나오는 구간에서 나오는 차트적인 내용들을 확인하면서 조금 더 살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걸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현재 시점에서는 지지의 여부는 어제 큰 지지 테스트를 한 상황이라서 현재는 지지 천사백육십 원, 지금 그리고 자, 일봉 차트 기준 오이평과 예, 구이평의 테스트는 언제든지 열어두고 보셔야 된다. 그래서 천사백 원대, 천사백 원대의 예, 지지 여부 지속 체크하셔야 되고요. 예, 위로 돌파 움직임이 나올 때는 천구백육십오 원 위로 종가 회복을 해서 예, 지지를 받는지 여부 예, 지속적으로 체크해야 됩니다. 이 두 가지 관점으로 크게 살피시면 예, 되지 않겠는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해당 내용을 정리를 하면요. 자, 오늘 날짜 예, 십이월 오늘 공사일, 예, 오늘 수요일입니다. 지지 관점에서는, 예, 지지 관점에서는 일봉 차트, 예, 단기평 오이평과 구이평, 예, 지속 지지 여부 체크하시고요. 두 번째는 일봉 차트 종가 기준 천사백 원대, 예, 지속 지지 여부 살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공략 관점에서는, 공략 관점에서는 결국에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예, 천육백오십 원 위로 올라와야 됩니다. 천육백오십 원이 예, 저항 역할을 할 걸로 보니까 요거 돌파하는지 하는지 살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좀 전에 얘기했던 절반이었던 천구백육십오 원, 육십오 원 종가 돌파와 지속 지지 여부로 공략 여부를 살피시면 되지 않겠는가 정도로 오늘의 알트코인 아비트럼에 대한 의견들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진행됐던 예, 차트 브리핑, 뉴스 브리핑, 그리고 오늘의 알트까지 시장 상황을 보는 내용들에 대한 차트적 관점과 예, 뉴스적 의견들까지 다 포함해서 전달해 드렸으니까 예, 이번 주 움직임에서 뭘 기초해서 봐야 되는지 차트 브리핑에서 체크했던 값들을 기초해서 시장 상황을 면밀하게 계속 살피셔야 돼요. 무작정 희망회로를 돌릴 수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내용은 이미 어제의 사태로 인해서 예, 이미 해외에도 많은 이제 입방아에 오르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조심하면서는 보자 라는 의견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오늘 오후에 여섯 시에는 예, 윤태영 강사님과 함께하는 톡톡 크립톡 시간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또 오늘도 중요한 내용으로 주제로 또 얘기를 이어갈 거니까 예, 저희는 여섯 시에 예, 방송을 할 테니까 많이 실시간 참여하시고요. 좋아요, 댓글, 그리고 구독은 필수죠. 예, 그렇게 꼭 해주시고 예, 알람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여섯 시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모두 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